내가 한번 그런 좀비물 같은 거 한번 영화 스토리는 내가 한번 시나리오 한번 짜보고 싶다. 좀비물 영화 시나리오 작성. 내가 근데 좀비물을 진짜 많이 봤거든. 근데 좀비물 특 억지 감동, 희생하고 약간 그런 쓰레기를 나와 버리고 가는 약간 그런 흔해 빠진 클리셰 다 부숴버리는 좀비물 하나 만들고 싶다. 그 클리셰를 다 부숴버리는 신좀비 2021 좀비. 그렇지. 킹덤 정도는 근데 뻔한 게 아니었던 게 일단 좀비가 동양에 나왔다는 게 거의 말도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동양에서 좀비물이 나오는 거는 대부분 좀 이제 그러니까 서양에서 먼저 나오고 이제 동양이 좀 따라하는 듯한 막 약간 현대물 좀비 약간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별로 이제 신선하지가 않았었는데 그 킹덤은 좀 약간 조선시대, 그러니까 과거 좀비였기 때문에 좀 신선했던 거지. 그래서 만약에 좀비물을 하나 만든다. 일단 그럼 시대가 가장 중요하겠지. 구석기 시대로 갑니다. 구석기 좀비 아니면 뭐 단군왕검 이제 고조선 좀비, 뗀석기로 이제 좀비 잡고 반달 돌칼로 이제 막 좀비를 잡는 real K 좀비, 원조 K 좀비. 감염원이 그리고 밝혀진 좀비물이냐, 감염원도 모르고 어떻게 전파될지 모르는 그 약간 그런 공포심을 줘야 돼. 물리면 좀비 된대요. 물리지 마세요. 약간 이런 공포는 솔직히 너무 흔해. 예전부터 너무 많이 진행되었던 좀비물이야. <laughs> 백악기로 가서 공룡 좀비? 야, 그거 유튜브 각이다. 그거 잼민이들 감성 건드리는 거야. 백악기로 가서 공룡 좀비가 나온다? 티라노사우루스가 좀비가 되었어요. 이러면 이제 바로 유튜브 개떡상 잼민이들 미쳐 날뛴다 진짜. 아, 근데 이거 내가 볼 때 존나 신선해. 이거 내가 볼 때 없어. 이 시나리오 절대 없어. 절대 없어. 이거 <laughs> 내 존나 재밌는 아이디어다.
Nope.
운석에 묻어있던 변이 바이러스가 공룡에게 감염. 이제 그래서 이제 공룡 멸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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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모기가 그 피를 먹고 화석으로 발견. 그래서 현대로 와서 그 피를 학자들이 연구하다가 공룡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 사람들이 공룡 좀비로 바뀜. <laughs> 약간 그래서 스토리 이렇게 한 다음에 결말. 모든 인구가 좀비, 공룡 좀비가 되어 다시 <laughs> 백악기로 돌아감. 그리고 반복. <laughs> 시즌제 가능. 아, 좀 약간 괜찮은 시나리오 없을까? 시나리오? 요즘 핫한 키워드로 가자. 아, 백악기 말고 떠오르는 게 없어. 신선한 거. 약간 그러면은 서양 쪽으로 한번 가보자. 뭔가 지금 우리가 너무 국내에만 다 너무 그래 있어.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한번 가보자. 전 세계적인 좀비물. 좀 글로벌하게 가봅시다. 문제가 뭐야 요즘? 세계적인 이슈. 스시 좀비 뭐 이런 걸로 해서 <laughs> 이제 <laughs> 모든 초밥에 감염 <laughs> 스시 좀비. 이제 모든 초밥에 좀비 바이러스의 감염. 손을 씻으면 좀비가 된다? 물 감염. 괴물 후속작이야? 뭐 몰라 이씨. 자꾸 그 아니 그 왜 새로 창작을 하는데 왜 자꾸 그거 씨발 그거 있는 건데요? 박사님 그거 아닌가요? 왜 나의 창작 욕구를 막는 거야? 화장실 좀비도 지금 오줌 싸면서 생각하고 나온 아이디어인데. 꽃가루 좀비 바이러스. <laughs> 오야 괜찮은데? 야 니네 좀 아이디어 괜찮다. 반대로 야스를 안 하면 감염이야. <laughs> 오케이. 언야스 좀비. 언야스 좀비. <laughs> 모든 <laughs> 모솔들이 감염. <laughs> 잠깐만. 모든 모솔들이 감염. 그리고 생존. <laughs> 아, 이거는 별로 그런 게 없잖아. 너무 그 아포칼립스적인 게 없잖아. 뭔가 위기여야 되는데 어차피 나 모솔들만 끝나고 끝나는 거 아니야. 로맨스물 애니메이션화 돼가지고 제가 좀비인데 키스 하실래요? 제좀키하? 줄여서 제좀키하. 좋았어. 이거 애니메이션 이거 약간 그 라노벨급 아니냐 이거? 제가 좀비인데 키스 하실래요? 제좀키하. <laughs> 좀비도 키스하고 싶어. 좀키하. <laughs> 로맨스물. 로맨스물.